요하! 멋진 우주 날개를 얻기 위한 두 번째 여정이 시작됩니다. <laughs> 요하! 친구들 안녕. 나는 KD키드. 오늘은 로블록스 하는 날. 오늘 해볼 로블록스 게임은요, 유니버스 이벤트의 두 번째 메르시 우주날개를 얻기 위한 <laughs> 우주날개를 얻기 위한 두 번째 이벤트 정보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벤트 정보 게임은요, 바로 이 게임 문 타이쿤입니다. 친구들 타이쿤 게임 되게 좋아하시죠? 오늘 해볼 타이쿤 게임은요, 바로 달나라 타이쿤. 이벤트에 꼭 필요한 타이쿤이니까 필수로 깨길 바라고요. 오늘 케이디키드와 함께 어떻게 문타이쿤에서 이벤트를 클리어하는지, 그리고 우주날개 얻기 위한 두 번째 여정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댓글로 이 날개 얻는 법에 대해 상세하게 써줬는데요. 팔월 십일까지 이벤트가 진행되고요. 오늘 영상이 업로드되면 팔월 팔일이겠죠? 십일까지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십 일 이후 모든 퀘스트를 다 깨신다면 십오 일 이후에 저 날개가 지급된다고 합니다. 저와 티엔티 러쉬 첫 번째 퀘스트를 깼잖아요, 친구들. 오늘은 두 번째 문타이쿤, 내일 플러드 이스케이프까지 다 깬다면은 여섯 가지 아이템과 더불어서 메르시 우주날개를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파닥파닥. <laughs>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짜잔! 문타이쿤에 들어와서 친구들 역시 키드가 누굽니까? 타이쿤의 초반 부분, 돈 버는 부분이 가장 지루하죠? 그래서 친구들을 위해 앞부분에 돈을 좀 벌어뒀어요. 그러면은 여유롭게 여행을 다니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제가 삼만 칠천 원을 모아놨으니까 오, 나만의 우주정거장을 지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진짜 멋있다. 자, 여기 보면 레이저 피스톨도 있고, 뭐야, 빰빠바밤. 오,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해, 타이쿤 중에서. 바로 띡 하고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어지는 모션이 나오는 거. 키드가 제일 좋아하는 타이쿤입니다. 아, <laughs> 어, 이건 뭐야? 아, 여기서도 돈을 버는 거였네? 아, 자, 그럼 지금 여기도 업그레이드 해놓을게요. 빔 dropper라는 게 있었구나. 자, 여기 업그레이드 해놓고, 자, 하나하나 퀘스트 깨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문 타이쿤에는 총 두 가지의 미션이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 미션은요, 바로 베이어드? 잠깐만. <clears throat> 저 친구들이 뭐라고 했는데? 이름 뭐라고 했지? 이렇게 제가 또 친구들의 댓글을 하나하나 보면서 또 이벤트 정보도 알고 친구들하고 대화도 합니다. 베이데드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친구는 베이데드라고 하고, 또, 또 뭐라고 했었는데? 어, 맞네요. 다 베이데드라고 하네요. 어, 친구들 영어 진짜 잘해. 베이데드. 베이어드가 아니고 베이드예요. 베이, 베이데드가 아니라 베이드래요. <laughs> 베이, 베이데드. 아니야, 베이드. 베, 베이가 죽었나? 베이데, 아, 어, 어. <laughs> 자, 베이드 네 개를 모으는 게 첫 번째 미션인데요. 티엔티 러쉬와 마찬가지로 네 가지의 아이템을 모아야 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아이템, 첫 번째 베이드는 바로 이곳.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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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광물을 캐다 보면 특정하게 짜잔! 자, 아이템이 나오는데요. 자, 방금 보셨죠 친구들? 첫 번째 베이드를 모았습니다. 이렇게 돌을 캐면은 어, 친구들 돌을 엄청 많이 캐야 돼요. 참고로 돌을 캐다 보면 랜덤적으로 베이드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돌을 많이 캐야 되는 이유가 또 있어요. 베이드가 나왔다고 해서 아, 다 캤다 할 게 아니라 쭉쭉쭉 캐줘야 됩니다. 더 많이 캐야 돼요. 몇 개나 캐야 되지? 지금 키드는 여섯 개까지 캐놨는데요. 어디 보자. 저기 행성도 가야 돼요. 자, 두 번째 베이드가 나오는 장소는 바로 저곳! 내가 정복해야 할 곳은 바로 저 목성이다. 목성 맞나? 생긴 건 꼭 목성인데. 자, 저 우주를 정복하러 가야 됩니다. 저 행성에도 두 번째 베이드가 있다고 해요. 세 번째 베이드는 어디에 있냐면은 저기. 이거 하나씩 캐면서 가죠. <laughs> 왜냐면 돌을 많이 모아야 돼서 돌을 하나씩 모으면서 가까이 가도록 해요. 이게 그리고 경쟁자가 되게 많아. 이거 캐려고 하는 사람이. 그래서 저도 빨리빨리 초반에 많이 캐놔야지 저 사람들이 돌을 다 캐갈 수도 있어. 오, 여기 또 등장했다. 저기 보이죠? 블랙 라이언. 저기 검은색 사자가 있습니다. 저 뒤쪽으로 보이는 포탈에 가게 되면은 저 안쪽에도 세 번째 베이드가 있다고 해요. 그럼 키드님 네 번째 베이드는 어디 있는 거예요? 라고 친구들이 질문을 하겠죠? 네 번째 베이드는 바로 이곳! 우리 집에 있습니다. <laughs> 어? 키드님 안에서 발견하면 되는 건가요? 가 아니라, 자, 돈을 모아가지고 친구들 타이쿤 완성을 시켜야 되잖아요. 완성을 시키면 완성을 시킨 보상으로 마지막 베이드를 받게 됩니다. 일단 업그레이드를 다 해야겠죠? 오, 무기 하나 들고 다니자. 우와, 우주무기! 와, 진짜 멋있다, 우주무기. 뽀잉! 두 번째 플로드도 업그레이드를 하고, 이게 끝인가 설마? 어, 아니구나. 위에 더 있구나. 자, 그럼 돈을 또 열심히 모아야 되니까, 혹시 저기 뭐 돈 모으는 그런 거 없죠? 로봇도 있네? 어, 저기 astronaut 있다! 우주복! Astronaut이 우주인이었나? <laughs> 우주 비행사. 맞죠, 친구들? Astronaut. 영화 안 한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 <laughs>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베이드를 얻을 수 있는 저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저 가까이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지? 그리고 친구들, 첫 번째 미션이 네 가지의 베이드를 모두 모은 다음에 저기에 있는 사자한테 말을 걸면 되는데요. 그거 말고도 두 번째 미션이 따로 있습니다. 두 번째 미션은 바로 이 맵 저 끝에 있는 용암 점프맵을 클리어하면 되는데요. 그 점프맵에 가기 위해선 아까 친구들 키드가 뭐 모으라 했죠? 돌이요! 그렇죠, 돌이요. 키드님 머리 돌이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자, 봤습니다, 친구들. 저기 돌! 돌을 많이 모아서 그 점프맵에 갈 수 있는, 오! 갑자기 사라졌다? 돌, 돌을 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돌을 열심히 모으라고 한 거예요. 이건 뭐지? 이건 뭐예요, 친구들? 왜? 근데 저기 어떻게 가?
저기 어떻게 하지? 제트팩이 있어야 되나? 오, 저기도 행성이 있네. 이게 다 친구들 정복할 수 있는 행성인데 오늘은 저 행성은 필요 없어요. 저기 저 행성 가려고 노력만 하면 됩니다. 쩡쩡. 그럼 일단 돌을 최대한 모아볼까요? 제트팩이 아무래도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제트팩을 얻으려면, 어, 내 건데. 내, 내 건데. <laughs> 자, 그러면은 초반에 업그레이드를 좀 하고 가장 먼저 갈 수 있는 저 사자 뒤, 사자 뒤 포탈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친구들. 저 뒤가 뭐, 뒤에 먼저 가도 충분히 할 것 같은데? 자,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어디 먼저 깨느냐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친구들. 할 수 있는 거 순서대로 천천히 천천히 깨면 될 것 같아요. 자, 디키드 D 베이스로 가서, 어, 내 집인데 내가 못 들어. 어, 저기 저희 집인데요. 아, 네네, 오케이. <laughs> 우리 집인데 못 들어갈 뻔. 자, 미니 레이저까지 짜잔. 자, 다 설치하면은 나는 저 위에 어떻게 가나? 아! 오! <laughs> 어떻게 가나 했더니 여기 사다리가 있네요. 오호. 짜자잔. Astronaut 이천오백 원 한번 사볼까요? 슉. 오케이. 우주인이 될 수 있어. 짠, 짜잔, 짠, 짠, 짜란, 짠, 짠. 와우! <laughs> 어, 되게 잘 어울린다. 휘잉! 휘잉! 저 키드 우주인이 나갑니다. 과연 모든 아이템을 다 모을 수 있을지 키드 우주인의 앞으로의 모습을 기대해주세요. <laughs> 자, 저 뒤쪽 포탈입니다, 친구들. 저 뒤쪽 포탈은 장식이 아니라 실제 이동 가능합니다. 저기 가야겠죠. 오, 여기 블랙라이언이 또 기다리고 있다. 블랙라이언 아직 다 안 모았어. 다 모아서 올게. <laughs> 다, 다 모아서 올게. 어, 따라라따따. 우와! 뭐야 여기. 와, 진짜 뭐야 여기. 대박이다. 자, 여기를 정복하면 되나 봅니다, 친구들. 자, 정복하러 가보죠. 헛, 둘, 셋, 넷. 헛, 헛, 파쿠르. 헛, 헛. 점프맵 고수 키드한텐 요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 그치, 친구들? 점고 키드. 아, 아, 어. <laughs> 점프맵 고수 키드, 점고 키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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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가? <laughs> 친구들, 점프맵 고수 키드한테 어울리는 별명을 만들어주세요, 댓글로. <laughs> 점신 키드. 오, 점신 키드 괜찮다. 어디로 가야 되지? 저쪽으로 가야 되나봐요. 점신 키드. 과연 친구들이 어떤 별명을 지어줄지 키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아, 과연 기대된다. 과연 어떤 별명을 지어줄까? 점프맵의 신 키드, 점신 키드. <laughs> 어, 아, 뭐 어떤 친구들은, 아, 키드님 점프맵 겁나 못하시는데 이러는 거 아니야? 아, 마음이 아플 것 같구만. 오! 이건 뭐야?
모자다. 그냥 지나가도 되나봐요. <laughs> 이 정도는 한 방에 클리어 해주도록 하죠. 오, 함정이 있었어. 함정. 으짜, 함정. 자, 여기도 함정. 으짜. 어? 응? 응? 안 밟았는데? <laughs> 밟은 건가 방금? 으아! 자, 어, 뭐야? 어, 친구들 뭔가 이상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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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친구들 방금 알았는데 위에도 있어요. <laughs> 이쪽으로 가야 돼. 오, 어, 뭐야? 자, 자, 위에도 있어요, 친구들. 위에 닿지 않게 짧은 점프. 그렇지. 위에도 용암이 있어서 머리가 닿았었어요. 오, 이런 걸 세심하게 또 신경을 썼구만. 헛, 짧은 점프. 헛, 짧은 점프. 자, 다음은 어딘가? 일로 가라네요. 화살표 방향 따라서 가면 돼요, 친구들. 어렵지 않아요. 응? 일로 떨어지라는 건가? 그런 거 같죠, 친구들? 와! 오! <laughs> 자, 요, 요 정도야. 줄다리기, 줄줄줄, 줄줄줄줄줄줄줄, 호이! 그렇지. 줄줄줄, 호이! 자, 다음 어디로 가느냐? 음, 이쪽으로 계속 가라는 것 같죠? 그렇죠. 위로 정복해서 올라가야 되니까 아래로 떨어지면 안 되겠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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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뭐야, 더 쉽게 올 수 있는 방법이 있었나? 왜 다 여기 화살표가 두 가지 종류죠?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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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건 좀 위험하다. 살살, 살살. 오케이. 오, 저 가운데 보물상자. 나이스. 이 우주인 키드가 용납하지 않겠다. 우주 날개 내가 갖는다. 우주 날개 내 거다. 우주 메르시 날개 하하하. <laughs> 자, 가자. 보물상자 get! 자, 이곳에 두 번째 베이드가 존재합니다. 야호! 오케이. 랄랄랄라라라랄라. 오케이. <laughs> 자, 이렇게 두 번째 베이드를 얻었으면은 굳이 어렵게 나갈 필요 없죠. 리셋 캐릭터를 하면은 나의 베이스로 돌아가니까 리셋 캐릭터를 할게요. 굳이 돌아나갈 필요 없이 그냥 리셋 캐릭터 하면은 우리 집으로 와요. <laughs> 자, 그러면은 또 만 천 원이 모였네요. 만 천 원이 모였으니까 Spacecraft. 짜잔. 그렇지, 우주선. 이거 이거. 자, 이걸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컨트롤하는 법이 되게 많네. 미사일도 날릴 수 있고 머신 건도 날릴 수 있고. 자, 그럼 날아가야 되는데 한번 날아가 보도록 하죠. Start up Y를 누르면 된대요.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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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근데 어떻게 조종하지? 자, slow, slow, slow. 친구들, 이거 조종 어떻게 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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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speed level out turn off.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일단 끄고.
클릭, 아, 클릭으로 하나 보다. 자, 아, 자, 친구들 클릭한 상태로 가고 싶은 방향이 있다면은 이렇게 조종해서 가면 돼요. 마우스를 위로 올리면 위로 갑니다. 우주선이. 마우스를 위로 올리면 올-, 위로 가고. 어, 누가 나 격추시키려 해! 누구야? 아니야, 우리는 팀이야. We are team, we are team. 자, 이렇게 시점을 조종하면은 가고 싶은 곳으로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세 번째 베이드를 얻을... 이게 뭐야? 방금 뭔 일이 있었죠, 친구들? 아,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지? 나 조조고 <laughs> 익숙해지면은 너, 너! 너 큰일 났어, 너. 너 큰일 났어, 나 이거. 미사일 몇 번이야? 키. 미사일 키. F, C machine gun. 너, 너, 너는 큰 실수한 거야, 너. 오케이, 오케이. 나도 발사할 줄 알아, 이제. <laughs> 내가 지금, 어? 천천히 해주는 걸 몰랐구만. 자, 친구들, 이 위로 올라오게 되네요. 여기까지 업그레이드를 했었어야 돼요. 저기 있다. 격추시키자! 격추시키자, 쟤! <laughs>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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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봐준다. 자, 더 빠르게 가려면은 P를 누르면 풀 스피드라고 하죠. 자, P를 눌러서 자, 세 번째 베이드를 얻으러 한번 가볼까요? 어? 방금 본 것 같아. 어? 친구들 본 것 같지 않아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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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스페이스바 눌러서 뚱! 아이고, 아이고. 우주선을 꽂아버렸네? 깃발을 꽂아야 되는데. <laughs> 자, 이곳을 정복했습니다. 뭐야, 이거. 자, 정복했으니까 여기를 이제 깃발을 먹어야 되나? 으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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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쩌. 자, 정복! 뭐야, 정복했잖아! 베이드 주세요! 어, 됐다. No one. 아, 디스플레이. 아, 오케이. 여기다 깃발을 꽂아야 되는데, 아, 내가 깃발이 없나 보네? 아, 제가 초록색이가 와서, 초록색 애가 와갖고, 깃발을 꽂았나봐요. 아, 됐다! 됐다. 깃발은 여기 이렇게 막대기 근처 뚱뚱 돌려보세요, 친구들. 자, 이러면 세 번째 베이드를 얻었습니다. 이렇게 다른 색깔의 깃발이 있을 때는 잠깐 기다리면 되나, 되나봐요. 자, 그럼 깃발도 얻었겠다. 가자, 우주선. 스타트!
야, 다른 데도 가보면 재밌겠다. 이렇게 깃발을 꽂아서 자신만의 영역을 표시하면은 베이드를 줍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와야 될 곳이 있었죠? 바로 이곳. 집을 완성하기 전에 잘 가! 어, 잘, 어, 잘 가! 어, 저렇게 보낼 생각은 없었는데. <laughs> 자, 이곳입니다, 친구들. 제가 돌을 모아야 된다고 했던 이유인데요. 저 곳을 가기 위해선 짠짜짜짠. 자, click here 여기를 하면은 돌을 밟아도 되나? 어, 안 죽네. 자, 제가 갖고 있는 돌을 가지고 사다리를 이어서 가는 거예요. 지금 열두 개, 오른쪽에 열두 개의 돌이 있잖아요, 친구들. 과연 이게 일단 될지 한번 해볼게요. 클릭 클릭해서 돌로 이어주면 돼요. 한 줄만 이어도 되잖아. 그쵸, 친구들? 다 할 필요 없이 내가 갈 길만 딱 만들면 되니까. 어, 네 개? 될 것 같은데? 어, 친구들 될 것 같지 않아요? 오, 와, 떨어질 뻔했다. 자, 하나 더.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자, 친구들, 여기서 그냥 점프! <laughs> 자, 그럼 블랙라이언 조그만한 석상이 있습니다. 오게 되면은 미션 컴플리트라는 알림이 뜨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두 번째 미션을 클리어했다는 뜻입니다. 어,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이 미션 컴플리트이 뜬 거는 두 번째 미션일 뿐이고요. 자, 첫 번째 미션인 베이드 모으기가 아직 남았죠. 마지막 베이드는 어디에 있다? 내 기지 안에 있다. 자, 그럼 기지를 완성시켜 보도록 하죠. 친구들, 돌은 열두 개에서 열세 개 정도 모으면 안전하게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laughs> 그리고 비행기가 있어야 올 수 있다는 거. 조종은 생각보다 쉬워요. 마우스 클릭한 상태로 가고 싶은 위치를 클릭하면은, 어, 그 끌어가면 돼요. 우주선 조종 쉽네. 자, 그럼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죠. 집으로 돌아가는 방법은 리셋 캐릭터. 자, 여기서 친구들 leave 하면은 게임 꺼져요. <laughs> Leave 안 하게 조심하세요. 야호! 자, 돈을 얼마나 모였죠? 이만 천 원 정도 모였네요. 오케이. 야, 이거 쉽다. 오늘, 오늘 미션은 조금 쉬운 편이다. 그죠? 만 원 모았으니까 로봇, 그리고 벽을 치고요. 그 다음에 삼 층. 와, 삼 층도 있어. 대단하다. 와, 벽 진짜 예쁘. 벽이 아니네. <laughs> 벽이, 벽이 아니네? 아, 이거 돌 캐면 친구들 돈 줘요. 돌 주변에 있으면 그냥 심심할 때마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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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얻으면 됩니다. 뚠뚠뚠뚠뚠 뚜루루룬. 비지엠 너무 좋다. 게임, 인게임의 비지엠인데 되게 좋다, 친구들. 그러면 돈이 아직 팔천 원인데 잠깐 여행 갔다 올까요?
어, 여기 이 층이구나. 이 층은 컨베이어 벨트 천 원. 어? 아, 여기도 돈 모으는 데 있다. 오케이. 돈을 빨리 모을 수 있겠군요. 자, 친구들. 여기도 돈 모으는 데가 있기 때문에 돈을 빠르게 모을 수 있을 것 같군요. 문드로퍼. 자, 오백 원에 컨베이어 벨트를 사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다 떨어지네. <laughs> 자, 컨베이어 벨트 사고 돈을 빠르게 이 정도로 매크로 속도로 눌러주겠어. 매크로 속도로, 매크로 속도로, 매크로 속도로. 오천 원까지만 모으고 갔다 오죠, 친구들. 어따 힘드네. 아, 뭐야? 응? 뭐야? 여기 왜 다 꼈어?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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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요, 요 못된 거, 요 못된 거. 이 길쭉이가 끼게 만들었지. 이거 돈 한 번에 번다? 와, 돈 한 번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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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당 탕탕탕탕 해도 삼백 원 들어오네. <laughs> 많이 들어올 줄 알았는데. 자, 이쪽도 돈 버는 기계가 있죠. 빔 dropper. 자, 천 원짜리 빔. 이게 돈을 한 번에 벌어요. 그냥 위에서 뚝 떨어지면은 바로 그게 돈이니까. 저렇게. 자, 그럼 이천 원짜리 빔도 사고. 자, 그러면은 친구들 잠깐 여행 갔다 오죠. 여행 갔다 오면 또 돈이 금방 모여 있어요. 어디 있냐? 응? 나 이 층 가는 길 까먹었나봐. 아닌데. 여기죠, 이 층 친구들. 오! 자, 우주선 복장을 입고. 우주 왜 <laughs> 로봇도 있네? 짠. 짜잔. 자, 친구들, 우주선 복장 찰칵? <laughs> 찰칵? 자, 그리고 또 지구 한번 갔다 올까요? 지구에 한국을 한번 갔다 올까? <clears throat> 자, 타고서 또 색깔, 우와, 우주선 색깔도 주황색이네. 내 거, 내 거라고 또 찜꽁 해놨네, 찜꽁. <laughs> 키드, 키드 머리 색깔도 주황색이고, 친구들 케이디 키드 퍼스널 색깔이 주황색이잖아요. 마침 또 주황우주선이에요. 센스가. <laughs> 우와, 진짜 멋있다. 자, 두 번째 미션, 지구 가기. 자, 우주선 타고 하나, 둘, 셋, 찰칵. 이야, 진짜 멋있다. 자, 친구들 여기 지구에 왔습니다. 뭐야, 이거 퍼렇게만 나와. 왕, 진짜 멋있죠, 친구들. 찰칵. 자, 가봅시다. 야, 여기도 있네.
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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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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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야 돼, 멈춰야 돼, 멈춰야 돼. Turn off. <laughs> 자, 여기 깃발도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점점 올라가요. 오, 점점 올라가는 거였어. 아, 여기 이렇게 친구들 좀 기다리면은 돼요. 여기서 좀 기다리면은 빰빠빠빰빰, 이건 내 거다. 저기도 기다렸어야 되는구나. 우주선이 껴서 몰랐네. 와호! 이렇게 정복하고 나머지도 다 정복해버릴까? <laughs> 자, 가볼까요? 와이. 이야, 저기 하얀색 우주도 있고 저건 토성이죠, 친구들. 내가 알기론 토성이야. 맞을 거야. 저게 목성일 거고 이게 토성일 거예요. 그렇게 학교 다닐 때 지구과학 시간에 우리 담임 선생님이 지구과학 선생님이었는데? <laughs> 어, 나 지구과학, 지구과학 못했나 혹시? 짜잔! 여기도 한번 정복해보도록 하죠. 우주 정복 중. 샵 정복, 샵 외계인, 샵 <laughs> 이벤트, 샵 구독. <laughs> 짜잔 짜라잔 짠 짠 짠 짠 짜라잔. Good. 한 번 더, 하나 더 정복하자. 이왕 문타이쿤 왔으니까 싹 정복하고 가죠. 어, 아이고. 헛. 헛, 헛. 자, 출발! Y! Y를 누르면 출발해요. X를 누르면 꺼지고요. W를 누르면은 faster, 더 빨리 간대요. 하지만 저희는 그렇게 빨리 갈 필요가 없죠. 와, 진짜 예쁘다, 우주. 아이스크림 같아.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어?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행성? <laughs> 여기는 뭐지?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행성? 오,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행성에 가보자. 호이! 아, 호두 맛이었나? 오, 안 돼! 안 돼! <laughs> 잘못 떨어졌다. 아, 우. 오, 뭐야? 오! 오, 여기도 행성 있다. 오, 친구들 방금 봤어요? 오, 친구들 방금 진짜 봤어요? 오, 잠깐만. 오? 방금 빨간 행성 봤어요, 친구들? 어, 여기 업그레이드하고 빨간 행성 갔다 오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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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연의 일치가 이런 걸 또 발견해버리네. 자, moon dropper를 업그레이드 할까? 저 beam dropper를 업그레이드 할까? Moon 하나, 빔 하나 하자, 그럼. Moon 하나, 빔 하나, 빔 두 개. 자, 그러면 또 갔다 오죠. 와, 방금 진짜 대박이었어. 내가 뭘 본 거야? 일로 내려가면 되죠? 야, 내가 뭘 본 거요?
호짜! 가자! 저 아래 봐봐요, 친구들. 저기 아래로 아까 내가 떨어지고 있는데 빨간 행성을 봤어. 거짓말 아니야, 진짜. 쭉 내려가야 돼요. 제가 진짜 죽을 것 같은 위치까지 내려가야 돼. 그러면 갑자기 빨간 행성이, 진짜 갑자기 빨간 행성이 나와. 오, 여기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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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에요, 친구들. 저 봐, 저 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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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거 봐요, 저 거짓말 아니죠? 우와! 우와, 이거 알고 있던 친구들 있어요? 우와, 의문의 빨간 행성. 그냥 여기서 떨어져야지. 낙뎀도 없는데. 오! 아. 아. <laughs> 친구들 여기 어딘지 알아요? <laughs> 아, 와우. 이렇게 발견하다니. 아까 이벤트 했던 데죠, 친구들. 뒤에 블랙라이언. 아, 와우. 와우, 와우, 와우. <laughs> 자, 여러분, 집 최종 업그레이드 하러 갑시다. 이번에는 문을 다 업그레이드로 해보도록 하죠. 문을 다 여기 문 dropper, 문 dropper, 문 dropper를 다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메가문, 메가문. 와우, 뭐야, 여기까지만 업그레이드 되는 거였어? 자, 친구들, 마지막 베이드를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얻었습니다. <laughs> 아, 왜 다 업그레이드 할 필요는 없었네? 자, 이렇게 친구들 최종적으로 메가문 업그레이드까지 다 하니까 그냥 메가문까지 요 라인만 업그레이드 하면 되나봐요. 마지막 레드 베이드를 얻었습니다. 짜잔. 요 두 가지까지 업그레이드 하면은 되는 것 같아요, 친구들. 자, 그러면은 요렇게까지 얻었다면은 더 이상 업그레이드 할 필요 없겠죠? 근데 돈은 남았으니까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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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이랑 그냥 문. 오케이, 만 오천짜리 문까지 다 해주고, 자, 네 가지의 모든 베이드를 다 모았다면 저기 있는 블랙라이온한테 가서 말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Hey, Black Lion, hello, my name is Kid. Kid, Kid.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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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블랙라이온한테 말 걸면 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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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블랙라이온, 나랑 대화를 해주겠니? 나랑 대화를 해주겠니? Hello, what can I do for you? 여기서 두 번째, 아니, 나는 모든 베이드를 찾았어, 베이드를 찾았어 라고 하면 됩니다. 오, 어디 보자. 오, 완벽히 다 모았구나. 그러면 하하하하하하, 미션 컴플리트. 자, 이렇게 두 가지 미션 컴플리트를 모두 봤다면 굿바이 눌러주고. 우와! 우와, 우와, 진짜 대박. 대박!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우와 우와 우와, 리얼 대박. 이렇게 두 번째 해주면 볼트론으로 변신하는 건가 얘가? 자, 이렇게 친구들 멋지게 문 타이쿤의 모든 퀘스트를 마쳤습니다. 오늘 두 번째 과정 친구들도 다 깨셨길 바라고요. 내일 마지막으로 세 번째 퀘스트를 완료하면은 친구들 멋진 우주날개 획득 가능하겠죠? 자, 그럼 친구들 우주날개를 위하여! 자, 저와 같이 우주날개 얻고서 다같이 인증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 재밌게 봤죠? 좋아요, 구독 꾹꾹! 모두 굿럭! 안녕!